안녕하세요. 황토보온에 주문한 아로니아즙이 도착을 했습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이중 박스 포장으로 안전하게 도착을 했습니다. 어, 이렇게 세 박스, 어, 이 안에 칠십 밀리리터 열 개씩 들어있습니다. 음, 이렇게 열 개씩 음, 음, 이렇게 돼 있고요. 칠십 밀리리터 제가, 어, 따라 보았습니다. 컵 이렇게 병에 이게 이백 밀리리터 생수병인데, 어, 요 정도, 어, 생수병인데 요 정도 들어갑니다. 아, 칠십 밀리리터 정확히 칠십 밀리리터인 것 같아요. 이렇게 이 정도 들어가고, 이게 착즙 주스라서, 어, 아로니아 구십 개 내지 백 알 정도를 이거 짠 거라고 합니다. 이거를 한꺼번에 먹으면 안 되고, 어, 두세 번에 나눠 마시라고 해서 지금 제가 유리병에, 어, 얼음을 넣어서 여기 지금 살짝 빨간 거는 한 방울 남은 거를 거기에 넣었더니, 어, 물이 들었어요. 얼음에. 어, 아주 진한 것 같아요. 따라 보겠습니다. 어, 색깔이 음, 음, 아주 조금 따랐는데 색깔이 이렇게 빨갛습니다. 어, 삼분의 일도 아닌 것 같아요. 아주 조금 따랐는데 이렇게 빨갛게 이렇게 해서 얼음에 타서 시원하게 마시려고 주문을 했습니다. 아, 요즘 급, 어, 노안으로 남편이 눈도 침침하다고 해서, 어, 남편에게, 어, 많이 마시게 해주려고 주문을 했습니다. 어, 아로니아즙을 주문할까 생과를 주문할까 고민하다가, 어, 저는 아무래도, 음, 좀 게으른 주부라서 집이 나을 것 같아서 일단 집을 주문했고, 어, 생과도, 음, 주문해서 먹어볼까 아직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잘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개비농원에서 아로니아 원액을 주문드렸어요. 어제 반탁 세일 하시길래 주문드렸는데 이렇게 페트병, 크다란 페트병으로 떨어져 버렸네. 이렇게 두, 두 병이 왔는데요. 이렇게 두 병이 왔습니다. 어, 지금 보니까 어, 당도도 굉장히 높은가 봐요. 이게 십오 브릭스 이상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어, 아로니아 평상시에 어, 생으로 먹기 좀 떫어서 분말로 좀 먹는 편인데 이번에는 편리하게 이렇게 지금 그냥 원액으로 먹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요즘에 오십 대 중반으로 접어들어서 조금, 어, 노안 증세가 있어지면서 안경을 새로 요즘에 끼고 있는 저희 신랑을 위해서 이렇게 준비한 제품인데요.
요거 먹고 좀 효과를 좀 봤으면 좋겠어요. 어, 이제 야간에 운전도 많이 하는 편이고 그래서 어, 걱정이 많이 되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효과를 좀 많이 기대해 봅니다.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아로니아 진액을 조금만 따라 보겠습니다. 색상과 맛을 한번 볼게요. 어, 색상은 아주 포도주 비슷한 요 와인 색깔이 나는데 이렇게 색깔도 예쁩니다. 요거 어, 맛을 제가 한번 드셔보신 대신 한번 먼저 마셔볼게요. 음, 어, 약간 떨떠름한 맛도 있지만 달큰한 그런 맛도 있고요. 음, 그냥, 그냥 뭐 희석하지 않고 원액을 바로 마셔도 될 것 같습니다. 개비농원에서 아로니아 원액을 주문드렸어요. 어제 반탁 세일 하시길래 주문드렸는데 이렇게 페트병, 크다란 페트병으로 떨어져 버렸네. 이렇게 두, 두 병이 왔는데요. 이렇게 두 병이 왔습니다. 어, 지금 보니까 어, 당도도 굉장히 높은가 봐요. 이게 십오 브릭스 이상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어, 아로니아 평상시에 어, 생으로 먹기 좀 떫어서 분말로 좀 먹는 편인데 이번에는 편리하게 이렇게 지금 그냥 원액으로 먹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요즘에 오십 대 중반으로 접어들어서 조금, 어, 노안 증세가 있어지면서 안경을 사다 요즘에 끼고 있는 저희 신랑을 위해서 이렇게 준비한 제품인데요. 요거 먹고 좀 효과를 좀 봤으면 좋겠어요. 어, 이제 야간에 운전도 많이 하는 편이고 그래서 어, 걱정이 많이 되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효과를 좀 많이 기대해 봅니다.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아로니아 진액을 조금만 따라 보겠습니다. 색상과 맛을 한번 볼게요. 어, 색상은 아주 포도주 비슷한 요 와인 색깔이 나는데 이렇게 색깔도 예쁩니다. 요거 어, 맛을 제가 한번 드셔보신 대신 한번 먼저 마셔볼게요. 음, 어, 약간 떨떠름한 맛도 있지만 달큰한 그런 맛도 있고요. 음, 그냥, 그냥 뭐 희석하지 않고 원액을 바로 마셔도 될 것 같습니다.